자, 오늘은 오른쪽으로 부르스 스텝 중에 오른쪽으로 가는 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오른쪽으로 가는 발은 제일 기본이 되는 발이 reverse turn 마무리라는 발이에요. Reverse turn 마무리는 어떤 스텝을 마무리 지을 때 하는 스텝이고, 나머지 스텝들은 다 어, 연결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오른쪽으로 가는 스텝, 오른쪽으로 방향 선택을 했을 경우에는 항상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그러니까 쿵 박자에 발을 두 번 뛰고 짝발 짝 박자에 발을 한 번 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쿵 짝 하나 둘 셋 쿵 짝, 이게 제일 기본이 되는 거죠. 자, 쿵 오른쪽이에요. 하나 둘 셋 하고 확 열으면 마무리 발이 되는 거고요. 또 쿵 짝 하나 둘 옆으로 놨어요. 그러면 오픈 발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쿵 짝. 그 다음 음, 쿵 짝 하나 둘 올라갈 거예요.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U자라는 스텝이 되는 거예요. 쿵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 짝 쿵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 짝. 이렇게 하시면 swivel도 할 수 있고요. 어, 쿵 짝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갈 걸 발 모으시면 swivel 커트라는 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쿵발이 나가고 짝발을 어, 방향 선택을 하신 다음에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swivel 커트해서 하나 둘 셋 쿵 짝 하시고 어, 쿵 짝 방향, 방향 선택해서 전진을 하고 싶으면 하나 둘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이런 식으로 어, 오른쪽으로 가는 발은 항상 쿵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그게 꼭 반복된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셋 발, 셋 박자의 방향 선택이라는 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어, 쿵짝, 하나, 둘, 셋, 쿵짝. 이건 마무리 발이에요. 쿵짝, 오른쪽 하나, 둘, 셋, 쿵짝. 그 다음 어, 오픈 마무리. 쿵짝, 하나, 둘, 셋, 쿵짝, 하나, 둘, 셋, 쿵짝. 이거는 어, 오픈 마무리 발이 되는 거고, 자, swivel 스텝이요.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짝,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짝. 이건 swivel 스텝이고요. 자, U자 스텝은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짝. 하나, 둘, 셋 하고 대각으로 열면 펼친 다이아라는 스텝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어, 마무리 쪽으로 가는 다이아몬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짝, 하나, 둘, 셋, 쿵짝. 어, 그리고 오픈 마무리에서 쿵짝, 하나, 둘, 셋 하고 어, 발을 좀 죽이시면 어, sweep을, 여자를 sweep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동작도 나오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지금까지는 어, 오른쪽으로 어, 방향 선택을 했을 경우 남자 브루스에서 어, 후진 스텝 중에 오른쪽으로 어, 방향을 선택했을 때 어, 어떠한 스텝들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